안녕하세요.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 자, 액비 준지 삼 일 정도 됐는데요. 액비를 한번 오늘 또 주려고 한번 나와봤습니다. 지금 고추가 얼마나 자랐는지 어, 많이 올라왔네요. 어, 어, 많이 올라왔어요. 그죠? 네. 이런 거는 지금 줄 깨도 되고, 어, 고추가 자, 많이 올라왔어요. 어, 힘이 아주 바짝바짝 올라오네요. 어, 좀 상태가 조금 안 좋은 것들도 있지만, 어, 액비 오늘 한번 더 주겠습니다. 네. 어, 지금 한 요렇게, 어, 올려, 피치를 좀 올려가지고, 어, 잘 자랄 수 있게. 지금 가지 이쪽에도 지금 그 토마토, 어, 이쪽에도 지금 같이 지금 다 주고 있어요. 조금 일단 키를 조금 키워 놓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물 관수 위주로만 하고요. 왜냐면 여기 이제 액비가 많이 들어가게 되면, 어, 얘가 이제 키만 크고 열매를 안 달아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액비를 오늘 바로 한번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잘 올라오고 있네요. 예. 한 두, 앞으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만 액비를 한 이, 삼 일 간격으로, 한 삼, 사 일 간격으로 주게 되면 거의 어, 많이 따라 올라올 것 같아요. 예. 지금은 다른 고추 보니까 거의 한 이 정도? 한 이 정도까지 올라온 것 같더라고요. 한 육십, 칠십 센티미터 정도? 지금 근데 많이 작죠, 우리가? 많이 작아요. 예. 예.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육 차, 육 차 액비 관주입니다. 지금 한 이틀에 한 번인가? 아, 삼 일에 한 번인가? 지금 준지, 액비 준지 한 삼 일 정도 된 것 같아요. 금요일날 줬을 겁니다. 금, 토, 일, 월. 오늘이 월요일이죠? 십이 일? 예, 십이 일 월요일. 그러니까 삼 일 정도 됐습니다. 일단 물부터 받을게요. 자, 물 받고 또 반틈만 줄 겁니다. 반틈. 요거 반틈 줄 거예요. 확실히 액비를 주니까 힘을 받고 있어요, 고추들이. 자, 미리 일 대 일 대 일 대 일로 해서 담아놓은 액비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열 번 주면 될 것 같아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그리고, 음, 원래 액비를 줄 때 보통은 오전에 주죠. 오전에. 예. 물과 같이, 어, 관수도 해주고 하기 때문에, 어, 오전에 보통 주는데, 어, 저는 지금 오, 오후에 주고 있습니다. 예, 오후에. 음, 뭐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 오전의 경우는 어차피 이제 이슬이 어느 정도 있고 물이 또 있기 때문에, 어, 굳이 오전에 뭐 제가 또 물을 관수를 해줘서 그렇게 해줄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가능하면 오후에 주고, 오후에 좀 축축하게 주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밤을 지나고 다음날 아침 됐을 때 이제 또 먹을 수 있게, 예. 제가 아침에 조금 늦어버리면 또 이제 먹는 시간이 약간 조금 그 이제 뭐라고 그래야 되지? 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녁 때 주고 아침에 먹게 하는 게 제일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 물론 아침에 주고 다음날 뭐 하루 있다가 먹어도 뭐 상관은 없겠죠. 근데 저는 이제 이게 실질적으로 이제 식물이 언제 밥을 먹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예. 제가 봤을 때는 어 이제 보통적으로 보면 어 밤에는 이제 그러니까 낮에는 광합성 작용을 하고 밤에는 이제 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작물들이 진짜 밤에 쉬는지 아니면 밤에 또 다른 일들을 하는지 어, 이런 부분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그래서 이제 그거까지는 뭐 정확, 명확하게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일단은 오후에 어, 액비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액비도 주고 나서 이제 물도 주죠. 예, 물도 관수를 또 해줘서 이제 물도 어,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어, 한 낮에는 주로 물을 안 주죠, 잘. 근데 어, 어차피 점적으로 주는 거면 낮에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그래도 뜨거울 때보다는 조금 시원할 때 줘야 물이 더, 덜 증발이 될 테니까, 음, 아침에 주는 것도 좋고 저녁 때 주는 것도 좋고, 저는 이제 뭐 크게, 어, 뭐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자, 지금 이제, 어, 액비가 받아주고 있고요. 음, 기존에 말씀드렸듯이 얘는 사백 리터 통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저 아까 저 바가지가 이 리터 약간 넘어요. 한 바, 한 바가지 뜰 때. 근데 이제 여기 깊이가 있어서, 어, 항상 똑같은 바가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열 바가지 정도로 해서 예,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봤을 때 이거 한 두 번 정도 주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삼 일마다 한 번, 사 일마다 한 번씩 준다면, 어, 반 정도 어, 주고 좀 일주일 정도 한 번을 준다 그러면 얘를 한 통씩 주는 게, 어, 맞지 않나. 음. 이제는 작물이, 어, 이제 모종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이제는 마음껏 줘도 상관은 없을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한 통씩 줘도 되는데, 그럼 줄 때마다 한 통씩 갈아야 돼서 약간 귀찮음이 있죠. 예.
그거는 저도 한번 알아봐야겠네요. 이게 작물이, 어, 밤에 어떤 일을 하는지, 어, 그리고 낮에 광합성 작용을 하는데 그때 탄수화물을 만드는 건 맞을 거예요. 어, 탄수화물을 그때 만, 만드는데 실제 이제 뿌리에서부터 영양분을 얻는 건 이제 낮에 얻는 건지 밤에 얻는 건지, 밤에 양분을 끌어올려 놨다가 낮에 광합, 그 양분을 이용해서 광합성을 해서 잎사귀가 그래서 그걸 탄수화물로 만들어 가지고 이제 이렇게 바뀌는 건지, 아, 그건 잘 모르겠네요. 제가 좀, 어, 배움의 깊이가 낮아서 <laughs> 혹시 뭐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예, 저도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제가 밤에, 어, 그러니까 오후에, 오후 시간에 액비를 주는 게 만약에 별 효과가 없었다면 이렇게 주지 않을 겁니다. 저도 이제 아침에도 줘보고, 어, 오후에도 줘보고 해봤는데, 어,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오후에 주는 게 액비는 더 맞는 것 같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왜냐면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작물이 폭풍 성장을 하고 있죠. 어, 물론 이제 이게 뭐 오전에 줘도 똑같이 성장하고 오후에 줘도 똑같이 성장할 수 있겠지만, 보통적으로 제가 오전에 줬을 때는 저 정도까지 성장을 폭풍적으로 하지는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올해는 좀 이렇게 오후에 한번 줘보고 있습니다. 또 내년에는 또 오전에 한번 줘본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뭐 비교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날씨라는 게 항상 다르잖아요. 어. 내년에도 올해와 같이 이렇게 해가, 어, 계속 잘 뜨고 이럴지 안 그럴지는 알 수 없어요. 결과적으로 이제 작물이, 어, 광합성을 해야, 어, 자라는데 도움이 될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내년에 제가 아침에 액비를 주고 그리고 날이 별로 안 좋다 그러면 폭풍 성장을 안 할 수도 있겠죠. 어, 그럼 이제 이게 액비 때문인지 날씨 때문인지, 어, 알 수가 없어요. 실질적으로 원래 해보려면, 어, 작물을 반 나눠가지고 반은 아침에 주고 반은 오후에 줘서 두 개를 비교해 봐야 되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소규모로 텃밭 운영하는 경우라면 쉽지 않아요. 차라리 그냥 화분으로 해서 두 개 나눠가지고, 어, 그렇게 테스트 해보는 거는 가능할 것 같아요. 한 화분에다가는 오전에 액비를 주고 한 화분에다가는 오후에 액비를 주고 이렇게, 어, 한다면 어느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그 모종은 키가 똑같은 크기의 모종으로 하고 빛도 같이 볼 수 있는 위치에 나와가지고 테스트를 한다면, 어, 금상첨화겠죠. 정확한 데이터를 얻을 수 있겠죠. 두 개가 다 차이가 없을 수도 있고 어떤 하나가 더 조금 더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차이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씩 가지고 하는 거는 크게 데이터로 써먹을 수가 없습니다. 최소한 열 개, 스무 개 이런 식으로, 어, 열 개를, 어, 스무 개 정도 만들어서 열 개, 열 개 대조군을 만들어 가지고 열 개는 오전에, 열 개는 오후에 해서 평균값이 어, 어떠냐 이걸 봐야 되거든요. 한 개씩을 해가지고는 평균값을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원래 이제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그거는 참 쉬운 일은 아니에요. 예. 뭐 이제 그거를 뭐 우리가 무슨 농업기술센터도 아니고 제가, 어, 그런 부분까지는 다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건 저는 지금 오후에 관주를 보통 해주고 있고 어, 이렇게 바가지로 몇 바가지 정도 해주고 있고, 요거 담은 거 일 대 일 대 일도 담아가지고 해주고 있다. 아, 그 정도로만 이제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기존에는 자, 저희 고추가 굉장히 키가 작고 잘 못 크고 막 이랬는데, 지금은 굉장히 폭풍성장. 제가 봤을 때는 어, 그 곁순도 굉장히 많이 나고, 어, 대도, 어, 대궁도 많이 두꺼워졌어요. 제가 보니까. 물론 아직도 약하고 희마리가 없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다 가져갈 수는 없어요. 물론 그런 애들을 제가 따로 관리를 해가지고 액비를 따로 갖다 퍼주고 물도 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관리를 할 수도 있겠지만, 어, 노지에서 작물을 재배하는데 한, 한두 개도 아니고 그거를 다 그렇게 관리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어쨌든 제가 이렇게 주는 걸 잘 받아 먹고, 어, 모두가 다 잘 성장해 주기를, 어, 바랄 뿐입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액비를 지금 거의 다 담았고요. 어, 사백 리터 통에 열 바가지니까 한, 어, 한 이십 리터 약간 넘을 거예요. 한 이십, 한 오 리터, 이십오, 이십에서 이십, 한 이십, 한 삼에서 이십칠 리터 정도, 어, 왔다 갔다 하는 정도의, 어, 액비를 주었습니다. 예. 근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 액비랑 여러분의 액비의 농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 들어있는 성분이 다르기 때문에, 어, 똑같다고 볼 수는 없어요. 자, 이제 잠그도록 하겠습니다. 잠그고 한번 혹시 이제 이물질들 있는 거 살짝만 한번 떠주고, 어, 뭐 뜬다고 해서 다 떠지는 건 아닌데 그래도 제가 이제 거름망을 통해서 액비를 줘야 하니까, 음. 이제 액비를 이렇게 주시는 분도 있어요. 뭐 성장기 때는 질소 위주로, 그리고 이제 조금 컸을 때는 뭐 칼슘 위주로, 아니면 뭐 어떤 위주로 이렇게 주시는 분들 계시는데, 어, 그게 저는 크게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어, 건강한, 건강한 식물, 건강한 사람은 골고루 먹는 사람이 건강하고, 골고루 먹는 작물이 저는, 어, 건강한 작물, 어, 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편식을 해, 하도록 만들어주는 방법은 저는 좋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래서, 어, 작년 저도 자, 작년, 재작년까지는 뭐 질소를 더 많이 주고 뭐, 뭐 칼슘제를 좀, 좀, 좀 적게 주고 아니면은 뭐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좀 나눠서, 어, 했었거든요. 근데 그, 그 농사가 너무 어려워요. 그렇게 하면은. 그리고 매년 그걸 제가 외워서 그렇게 똑같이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냥 작물 보고 알아서 먹어라. 예, 저는 작물아 네가 알아서 먹어라. 내가 줄 테니까. 내가 다 줄 테니까 골고루 내가 줄 테니까 편식을 하든 말든, 편식을 하고 싶으면 편식을 하고, 먹고 싶으면 다 네가 원하는 대로, 어, 충분히 먹고, 네가 원하는 만큼 내가 충분히 어느 정도 충분히 줄 테니까, 어, 완전 충분히는 안 돼요. 왜냐면 비만이 또 질병이 되기 때문에 그게 또, 어, 병을 불러일으키거든요. 비만이. 그래서 너무 충분히는 아니지만 그래도 부족하지 않을 정도로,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이렇게 주고 있는 게 부족하지 않을 정도로 또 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 요 정도 선에서 어, 줄 테니까 네가 알아서 먹어라. 어, 요런, 요런, 어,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물 끄고 오겠습니다. 자, 제가 뭐 액비 주는 거 이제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는 뭐 모더나 이런 걸 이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들어오는 구멍으로, 물이 들어오는 구멍으로 다시 액비가 나가도록 그렇게 제가 어, 지금 설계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얘는 자동 수압 방식으로 해서 자동으로 이제 높낮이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이용해서 액비가 있는 곳은 높고 고추밭은 낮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어, 액비가 어, 압력에 의해서 내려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필터를 꽂아서 어, 가능하면 점적 테이프가 좀 막히지 않도록 어, 그렇게 조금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잠그고 이제 열어주면 이제 액비가 나가겠죠. 자, 다 빠져나가면 자, 이따가 어, 다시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액비는 어, 모두 다 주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쩌다 농부였습니다.